자, 음, 일단 여기는 마을에 있는 아이템을 훔치고 들어가자. <laughs> 훔치고 들어가자요, 어떻게? 어, 뭐야?
뭐 눌렀는데, 뭐야?
어? 뭐야? 어? 페이크다! 야, 너가 해라, 이거. 너가 해.
뭐, 뭐래, 뭘 내가.
아, 대사.
누구, 페이크?
어.
아, 귀찮아. 아.
<laughs> 씨. 너는 혹시 삼 년 전에 케이크를 훔치고 다니던 페이크?
그렇다. 기억하고 있네.
<laughs> 그런데, 잘하네. 너는 분명 감옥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, 어떻게 여기 있는 거지?
나의 소중한 부하들의 도움으로 탈출했다.
그런데 너는 여기에 온 목적 뭐지? <laughs> 왜 이렇게 잘하네? 응?
이건 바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치킨을 훔치기 위해서다.
아니, 본인 닮았다고 똑같이 따라하네, 진짜. 아니, 그냥 케이크나 훔치고 다니지 왜 내가 먹으려는 치킨 훔치는 거야?
아, 그런 거지. 야, 그렇게 야식이 먹고 싶으면 다른 거 먹던가 개새끼야.
<laughs> 아니야, 나는 반드시 치킨을 먹을 거야. 치킨 맛있다고.
아유. 그래.
어.
그런데 너가 치킨을 되찾을 거라고 생각하나?
아, 네네.
나에겐 삼 년 전보다 더욱 강력한 무기, 기술, 데이터, 그리고 마을에서 나간 길을 철창으로 막아서 치킨을 되찾는 건 불가능하다.
근데 내가
아유.
얘 맨날 근데 뭐만 하면은 그 기술들이 맨날 늘어나.
그러니까 그만 포기해. 나는 착한 사람이라 선물을 주겠다.
<laughs> 선물? 여기 뭐 하늘 뚫려있네요. 올크 빨리 주세요.
이거 바로. 아, 씨발. 아우, 씨발.
<laughs> 뭐야, 어, 이거, 이거, 엔, 이거 엔더마이트 아니야? 오케이. 얘네가 바퀴벌레다.
아,
어.
중이병 같은 대사만 나한테 시키는 거 하지 마, 진짜.
아니, 페이크를 너한테 맡길 생각이었구나 했거든, 이게? 근데 이렇게 따라할 줄 몰랐네.
야,
<laughs> 생각보다 잘해가지고 놀랐네, 이거.
근데 이거 너가 먼저 가야지 너한테 대사 줄 것 같은데.
그니까. 어, 너, 너, 나 거의 너 해라. 뜨니?
거기! 밤에 있는 녀석 누구야? 만약 너가 주인공이면 대포를 쏘겠다.
어, 너 뜨구나, 다행이다. 어.
아우, 씨발, 너, 아우, 내가 이러려고 한다. 결국 헤든 돌아갈 것 같아, 그냥. 뭐? 치킨 배달원? 아, 존나기 싫다.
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 아하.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착각을 했네요.
마이크 터지는 거 봐.
문을 열어드리겠습니다. 빨리 들어오세요.
오케이. 오, 개빨라.
너 일로 와. <laughs> 내가, 내가 이러려고 왔냐, 내가?
뒤져, 이 새끼. <laughs> 왜 다 뒤져.
<laughs> 뭐야, 어, 회귀다!
야, 보트 줘. 여기 나가게.
이거, 이거 못 나가? 이거 지금 그 투명 블록이야. 야, 나 대사 나온다.
아, 내가 하라고 또?
어.
껌딱지 같은 녀석, 함정에 걸렸군. 뭐? 치킨 배달원? 내가 속을 거라고 생각했나? 너의 거짓말에 속은 것처럼 말해서 너를 함정에 걸리겠다. 어, 역시 나는 천재야.
<laughs> 왜 이렇게 몰입 잘하냐, 얘.
이거 내가 훔친 치킨이다.
어, 뭐야? 야, 씨, 치킨 겁나 큰, 야, 근데 옛날 치킨인데, 이거? 에이, 나 옛날 치킨 안 좋아하는데.
먹고 싶지?
아이씨, 이거 나약한 마사 여기 있어. 네, 한 주먹만 주세요!
좋아. 특별히 치킨에 반을 나누어주지.
주세요, 그래서.
일단 나의 치킨 먹방이나 구경하세요. <laughs> 아, 잘 먹었다. 으이, 다 먹어버렸네. 아, 진짜. 어. 미안하지만 너가 먹을 건 없어. 아, 진짜.
<laughs> 그걸 혼자 먹다니. 돼지 같은 녀석. 돼지.
한 시간 뒤에 또 치킨 먹방 하니까 기다리고 있어, 보이.
<laughs>